아, 시작했어.
그냥 해?
응,
어. 아, 일단 내 취직을 해야 된단 말이야.
응.
어떻게 해야 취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일단 취직을 해야 되면 이 데이터 쪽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음. 아, 근데 이거 졸라 우리 짜고 치는 거 다 느껴진다, 그지? 그냥 하고, 그냥 막 하고, 아니, 녹음도 끊지 마. 나중에 편집하면 되니까.
음. 그래, 근데 우리가 한 며칠 동안 계속 이걸 어떻게 해볼까 얘기를 했었잖아?
음. 근데 그 데이터 자체가 이미 있는 것 중에서 의미를 발굴해내는 거잖아. 그래서 나는 사실 좋은 것 같아. 그래서 그쪽 관련된 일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
음,
근데 뭐 말만 데이터 업계다 업계다 이러지 뭐 뭘 하는지를 정확히 모르겠고
음,
그리고 어느 회사에서 어떤 업무를 할지를 알아야 그래도 음, 그치.
음,
그런 것부터 하는 게 중요하니까.
음. 아니, 이게 뭐 이 데이터 쪽뿐만이 아니라 원래 다른 데 취직하려고 해도 잘 모르잖아, 처음에.
그치, 그치.
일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뭐 누군가 방송 같은 데 보면은 실제 업무하는 사람과 대화를 해보세요.
음, 그치. 실무자의 인터뷰들 이런 거 많지.
그래서 뭐 요즘에는 막 그런 서비스들이 나오기도 하는 것 같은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
음,
만약에 내가 은행 가고 싶은데 아, 은행원한테 하여튼 찾기가 조금 애매하잖아.
음. 근데 그런 의미에서 네 경력이 되게 좋네. 너는 컨설턴트로서 엔간한 회사들 가서 다 일을 하는 걸 봐왔고 같이 일을 했으니까 다 알겠네.
여튼 그래서 이럴 때 내가 썼던 방법은 그거야.
음,
취직 공고를 봐야 돼.
음,
그러면은 특히 기술직 같은 경우에는 IT나 뭐
이 데이터도 기술직으로 보는 건가?
약간은 모르겠어. 정확하진 않은데 그래도 뭘 해, 어떤 영업이나 뭐 일반적인 문과생들이 간다는 곳에서는
음, 음, 그렇지. 좀 광범위하지, 거기는.
거기도 취직 공고를 봐도 애매하잖아. 근데 개발자나 IT 같은 데는 네가 뭘 해야 되는지가 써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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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는 내가 뭘 준비해야 되는구나라는 걸 알기가 쉽단 말이야.
음,
그래서 공고를 보면서
음,
이제 얘기를 해봐야 되지. 그래서 데이터 보면은 또 많잖아. 사람들이 너도 찾아봤지만 데이터 사이언티스트,
음,
데이터 뭐 애널리스트, 비즈니스 애널리스트, 뭐 데이터 엔지니어 뭐 이런 직업들 뭐 엄청 많은데 차이는 또 잘 모르겠고 또 뭐 찾다 보면은 Hadoop, Hadoop 많이 봤지.
Hadoop, SQL, 어, 어,
SQL 뭔지 모르잖아. 근데 R, Python은
어, 이제 조금 알겠고, 뭐, 줄리아, 뭐,
엄청 많고 근데 그래 줄리아도 있고 요즘에는.
어,
그래서 처음에 네가 나한테 물어봤던 게 아, 데이터 하려면 나 C, C++ 해야 되냐?
음,
그거 물어봤었잖아.
그치.
C
개발자라고 하면 그냥 프로그래밍 하면 C, C++, 자바 이거만.
아니면 자바 해야 되냐? 근데 이런 식으로 돼버린다. 사실 이거 잘 안 쓰는데. 쓰는 데도 있지만, 물론. 그래서 공고 보면서 용어랑 얘기를 좀 해줄게.
음, 그렇지. 잠깐 이거 포즈하고. 음, 음.
어,
오케이. 다시 켜졌고. 그래서 일단 우리가 지금 카카오 게임즈까지 세 개를 뽑았잖아.
음, 그치.
봤잖아.
카카오페이, 카카오 게임즈, 코오롱 인더스트리.
코어로, 어.
근데 이게 뽑아놓고 보니까는 카카오가 두 개네.
그럼 하나는 게임이고, 하나는 금융 관련된 거, 하나는 인더스트리 뭐 제조업계이지.
음,
근데 저건 비즈니스 데이터 분석관 일단 비즈니스 애널리스트, 데이터 애널리스트 둘 다 자체를 그냥 혼용시키는 거 보니까
음,
어, 그냥 경영학과 나오고 데이터 조금 만질 수 있으면 비빌 수는 있겠네.
음. 일단 카카오페이 보면 데이터 분석 추출, reporting 들어가지?
어, 어,
그리고 예측 및 효과 분석은 이제 모델링 능력이 있어야지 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지원 자격은 커뮤니케이션 능력, 그리고 통계 지식 들어가야 돼.
음, 음.
왜냐면 이 부분을 담당해야 되니까.
근데 그 통계 지식이라는 게 뭐야? 실제 통계학에 관련된 뭐 중요한 데이터 관련된 뭐 학설이라든지 뭐 수식이라든지 이런 게 있나?
뭐, 나중에 보겠지만 되게 방대하잖아.
음,
되게 방대한데 자주 쓰이는 것들이 몇 개가 있어.
음,
그래서 그거 한 10개 정도만 알고 나중에 들어가서 배우면 돼.
음,
그리고 뭐 통계 모델들은 뭐 여러 개 알고 나중에 가서 배우면 되는데 그 전에 통계 모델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구조적인 거 있잖아.
음,
예를 들어서 처음에 가설 세우고 그 가설에 대해서 검증하기 위해서 어떻게 설계할 건지 설계하고 그 다음에 실험 시행하고 나서 이 가설이 맞는지 아닌지 확인하는 거, 그거 알아야 되고 그래서 통계 지식은 하나씩 보면 되고 SQL이나 R, Python 봐야 되잖아.
음, 음, 음,
그리고 A/B 테스트는 왜 유저 반응 예측 효과 분석에서 필요할 거냐면 페이면은 아마 이 플랫폼 데이터 그런 걸 거라고. 페이 들어갔을 때 사람이 뭐 누르고 그런 거. 근데 유저 반응이 어떤지 뭐 방향이 있겠지?
음,
좀 더 페이에서 우리 매출을 좋게 한다든지 사용료를 더 높이는 방법으로. 그러면은 한 번 UI는 완전 노란색으로 해보고 하나는 뭐 검정색으로 해보고 그래서 그 두 개를 비교하는 거야.
음, 음. 그게 A/B 테스트야?
그게 그게 A/B 테스트야.
어,
두 가지 방안을 놓고 테스트하는 거. 예를 들어서 네 유튜브나 인스타 보면 어느 날 레이아웃이 바뀌어 있는 경우가 있어.
음, 그래?
어,
어,
어느 날 다를 때가 있거든? 어, 뭐 새로 만들었나? 그럴 느낌이 있는데 그게 A/B 테스트 하는 거야.
음,
그래서 이 레이아웃이 좋은지 저 레이아웃이 좋은지.
음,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은 비즈니스 데이터 분석가는 그 레포트가 되게 중요해.
음,
그래서 네가 준비해야 될 거는 분석 업무 관련 포트폴리오를 준비해야 되는 거지.
음,
근데 형태를 레포트 형태로 준비하는 게 맞다, 여기서는.
음,
그리고 두 번째로 코오롱 인더스트리 FNC 부분에 또 분석가를 뽑잖아.
음,
근데 이거랑 이거랑 좀 비슷하면서 달라. EDA는 기본적으로 하는 거야. 이게 데이터 분석 들어가기 전에 데이터 형태 파악하고 전반적으로 분석하는 건데 이건 당연히 들어가는 거고 구매 행동 분석.
음,
근데 GA 기반으로. GA는 GA 뭔지 알아?
저 구글 애매요.
음,
아니, 근데 만약에 우리 웹사이트에 접속을 할 때 애들이 구글 크롬이 아니라 그냥 네이버로 들어왔어.
음.
그럼 구글 애널리틱스가 어떻게 그걸 다 데이터를 뽑아내?
구글 애널리틱스라는 게 크롬이어서 되는 게 아니고 그 사이트에
어, 응,
사이트를 등록하게 되면 얘가 그 사이트를 계속 checking을 해. 그래서 얘가 폰으로 들어왔는지 PC로 들어왔는지 뭐, 뭐 아니면은 폰인 PC인데 익스플로러로 들어왔는지 크롬으로 들어왔는지 그걸 다 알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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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거기서 구글이 어떻게 무슨 역할을 하고 있어?
그걸 다 기록을 하는데 구글에서 만든 거야.
아, 그냥 소프트웨어처럼 이런 시스템을 구글에서 만들었을 뿐이고 구글로 굳이 안 해도 다 되는 거고.
어, 구글이 만든 거야. 구글이 만들어서 배포하는 거.
어. 아니 근데 또 다시 생각해보면 우리는 언제 내가 구글 쟤네가 우리 정보를 수집해도 된다고 동의한 적이 없는데 그것까지 다 수집하고 있네?
음, 뭔가 언제 했든지 뭐 그러지 않을까? <laughs> 생각해 본 적 없네, 그 부분은.
진짜 빅데이터의 빅브라더스네 진짜 이거.
여튼 GA는 그런 건데 그 데이터 기반으로 구매 행동 분석을 한다 이거지.
음,
그러면 여기에서 아마 프로세스 마이닝이나 뭐 각종 뭐 코호트 분석 막 뭐 그런 분석들을 하게 돼.
음,
그래서 좀 더 뭐가 나은지를 하겠지? 근데 여기서도 보면 SQL 들어가고 R 들어가잖아.
음,
아마 SAS를 하는 게 통계 기반인 인원들이 많은 회사는 SAS를 아직도 쓰는 것 같아.
음.
그래서 금융권에서 많이 쓰고 다른 데서도 막 이미 와 있는 분들이 통계를 많이 하셨던 분들이면 그리고 경력이 좀 있으면 SAS를 많이 써.
그럼 이 지금 빅데이터 시대가 도래하기 전에 통계학과 나와서 저 SAS라는 기본적인 저 통계 관련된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했던 사람들은 뭘로 불러서 저는 그냥 마케팅 팀이야? CRM이야?
뭐, 뭐 많지. 뭐 디지털 마케터도 있었던 것 같고 뭐 그러니까 직업명이 되게 다채로워.
근데 왜 갑자기 데이터 업계라는 게 생기면서 했던 일이잖아 어차피 전에도.
맞아, 했던 일들이야 다. 했던 일들인데
전에는 그냥 그런 데이터들 다 수집할 생각을 안 했었나? 그냥 단순히 매출이 뭐 분기별 실적 이런 걸로만 통계를 했었나?
수집도 하고 했었는데 그냥 더 많은 데이터를 다룰 수 있는 PC 환경이 생기기도 했고 이 나라에서 뭔가 확 터진 건 알파고 덕분인 것 같아.
음, 그럼 실질적으로 지금 활용하는 데이터의 양이랑 질도 더 예전보단 좋아졌네.
알파고 이후로.
똑같은 일이 계속 연결되는 거긴 하지만.
질이 좋아진 거는 모르겠고 양은 확실하지.
어,
그리고 BigQuery는 GA 데이터를 뽑을 때 쓰는 SQL 같은 거야.
음,
그리고 여기서도 아까도 보면은 커뮤니케이션 능력 중요하다 그랬는데 또 커뮤니케이션 능력 들어가 있잖아.
음, 음,
왜냐하면 분석가가 자기네 팀끼리만 얘기하지 않기 때문이야.
음,
그 이런 통계적인 지식이 없거나 뭐 그냥 외부인들과 대화를 해서 그들을 설득하든지 이 분석 결과들을 공유해야 되기 때문에
음,
통계적인 수치를 그냥 일상 언어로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커뮤니케이션 능력, 커뮤니케이션 능력, 그리고 이 밑에 카카오 게임스에서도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들어가는 거. 지원 자격에 들어가 버리잖아, 그냥.
음, 음,
필수 조건에. 그리고 이 코롱에서는 BI tool 쓸 줄 아는 게 좋다 하고, BI는 대시보드 만드는 건데 배우기 쉬워.
빨리 배우고 싶다.
그리고 GCP랑 AWS 할 줄 알면은 우대 조건이다.
음, 음,
GCP는 이 GA를 쓰면 많이 써.
음, 음,
왜냐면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이라고 해서 이 GA 데이터가 진짜 많이 생겨.
음,
막 하루에 5기가, 10기가 막 그렇게 생기는 데 많거든.
음,
쇼핑몰 같은 데는.
음,
그리고 AW, 근데 가격이, 가격에 따라서 하여튼 AWS를 쓰기도 하고 GCP 쓰기도 하고 그거는 조금씩 그 회사 방침마다 달라.
음,
근데 여기는 뭔가 둘 다 고려를 하고 있나 보네.
음,
그리고 카카오 게임스 보면 업무 내용은 아, 데이터 엔지니어를 뽑잖아, 여기.
음,
근데 네 온라인에서 영상 같은 거 보면 데이터 엔지니어는 분석 같은 걸 하는 직군은 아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많았을 거라고.
음,
근데 실제로 들어가 보면 다 해야 돼, 그냥.
음,
그래서 분석 능력 들어가야 되고 모델링 할 줄 안다는 게 요즘에는 머신러닝이나 딥러닝일 수도 있지만 전통적인
음,
통계 모델링일 수도 있거든. 이 세 가지가 같이 들어가야 되니까는 이 세 가지를 3개월 안에 하는 거는 불가능하고 하나라도 네 specialty가 있으면 돼.
음, 음.
그냥. 근데 난 이걸 하라고 하고 싶어.
머신이랑 딥러닝이랑 달라?
달라.
뭐야?
딥러닝은 neural network라고
음,
어떤 특정 알고리즘인데
음,
좀 달라, 두 개가 애초에.
음,
아니, 같다면 같은데 나눠서 말해.
음,
그래서 데이터 추출은 당연히 들어가야 되는 거고 여기서도 SQL, Python, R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여기서 추가되는 거는 리눅스 할 줄 알아야 된다 이거지.
음,
근데 네가 분석가로 일을 하더라도 리눅스를 할 줄 아는 거는 꽤 큰 도움이 돼.
음,
그리고 여기서도 커뮤니케이션 능력 들어가야 되고 다른 데는 없었지만 그래도 데이터 엔지니어니까 Hadoop 들어가야 되고 Hadoop 할 줄 알면 좋고 배치 서비스 운영 위에서 없었잖아.
어, 어,
배치 서비스 운영, 데이터 마트 모델링 이 세 개가 좀 데이터 엔지니어가 하는
음.
일일 수도 있어. 원래는.
Hadoop은 뭐야?
Hadoop은 그냥 데이터베이스인데 엄청 큰 DB야.
음,
그래서 기존의 DB가 뭐 10억 건 정도 데이터를 다룰 때 힘들어. 잘 안 돼. 안 될 수 있어. 근데 그거를 좀 개선하기 위해서 나온 데이터베이스야.
음,
그래서 나중에 어떤 구조길래 그게 되는지는 자세히 알 수 있겠지만, 여튼 큰 데이터를 다루는 DB.
음. 그럼 데이터베이스, 데이터 웨어하우스 똑같은 얘기야?
어, 똑같은데 데이터베이스를 나눈 거야, 이거는 이제 사용 목적에 따라서.
어, 어.
그래서 너는 뭐 이거를 고를 수도 있는데 지금 고른다기보다는 생각을 해보니까 공통적인 내용이 있잖아.
음, 음,
이거, 이 세 개,
음, 음.
이 세 개 정도? 통계 지식은
그건 모르겠어.
모르겠지만 모델링. 모델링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된다. 모델링, 모델링을 어떻게 하는지는 할 줄 알아야 돼. 그래서 너는 이 세 개를 할 줄 알아야 된다.
음.
공부를 통해서 알게 된 내용은.
근데 언어만 해도 기본적으로 세 개를 알아야 되네.
이렇게 세 개를 알아야 되는데 R이나 Python은 하나라고 봐도 돼.
음,
내 입장에선 그래.
음.
근데 SQL은 한 2일?
<laughs> 그래?
어,
R은 30일?
이건 계속 하면서 하는 거니까 기초를 아는 데는 2주, 기초 2주, 숙달, 숙달 뭐 2달 반, 3달 꽉 채워야 되는 거지. 모델링은 이거는 그냥 하염없어. 하염없지만 그냥 <laughs> 그래도 한 가장 많이 쓰이는 기본 ML 10개 정도 알면 돼.
정진이야, 정진?
그래서 이거는 이것도 설명해주면 한 습득 2일, 숙달, 하염없음. 커뮤니케이션 능력은 이것도 하염없음.
음,
너의 생활을 어떻게 해왔는지에 따라서 벌써 지금 될 수도 있고 좀 오래 걸릴 수도 있고.
음. 근데 저건 그래도 기초 지식이 있어야 뭐 쉽게 대화를 듣는 사람의 눈높이에 맞춰서 얘기를 해주는데 뭐 난 아예 지금 모르니까 데이터에 대해서.
그래서 이 부분들을 진행하면 되는데 SQL은 간단한 강의들이 있을 거야, 이거.
음,
뭐, 뭐 이런 거 치면 나오거든. 이런 식으로 치면 유튜브에 나올 거야. 그럼 이거를 습득하고 내가 내주는 문제들을 풀어.
어. 음, 음.
그러면은
근데 저것도 대부분의 유튜브에서 강의하는 애들은 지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잖아. 이 전자 칠판에서 쓰면서 지네가 보여주잖아.
음,
아니면 저것도 시간 되면 너랑 나랑 진짜 화면 켜놓고 빨리빨리 문제를 풀면서 하면 좋을 수도 있겠다. 그걸 해가지고 강의를 올려도 되겠다.
그래, 상황 보고.
음,
근데 엄청 좋은 게 많고 그냥 봐도 돼. 그런 건 굳이 어려운 게 아니야, 이거는.
음, 음.
어렵지가 않아, 전혀. 이거는 캐글에 캐글이라는 데가 있어. 알아?
캐그리버 데이터로 맨날 뭐 competition 하는 이름이
어, 맞아. 이건가?
데이생 competition
이건가? 이건가?
컴피 COMPE 어.
PE야? 아, 이거지.
하는 데인데 여기에 notebook이라는 데가 있어. Notebooks. 이거는 사람들이 각자 분석한 거를
어.
보고서 형태로 올려.
아니, 근데 요즘 제일 핫한 데이터가 뭐야?
코로나 데이터.
아, 그러겠네. 어, <laughs> 직방이 됐어.
이런 걸 올리거든? 그러면은 너가 노트북을 올린다 생각해. 총 5개 노트북 올리기. 근데 여기에서 기초적인 거, 너 전에도 봤잖아. 다이아몬드 기준으로 하고,
음,
타이타닉으로 하나 올리고,
음,
그 외에는 경쟁 데이터 중 선택해서
음.
이렇게 올리면 돼.
내가 다섯 개를 올리라고 저기다가? 왜 올려?
3개월.
아, 포트폴리오?
이게 포트폴리오기도 하고, 이때 엄청 많이 배워.
아, 아니, 올리는 거에서 뭘 배워?
올리는 거에서 이거를 올리려면 워드 같은 걸로 올리는 게 아니고, 일단 넌 R로 할 거잖아?
어, 어,
그럼 Markdown 형태로 올려야 돼.
어,
그럼 일단 Markdown을 배울 거고, 그리고 사람들이 읽게 올려야 되잖아, 보고서를.
음, 아,
그러면은 보고서 구성.
음. 아니, 저거 진짜 실제 대회에 참가를 하라는 거야?
참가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데이터 가지고 그냥 자기 보고서를 올리는 거야.
어,
그래서 여기서는 많이 배워. 언어적인 부분도 배우고,
음,
또 많이 배워.
음,
그리고 주석도 좀 편하게 써주든지, 주석이 아니라 여기서는 텍스트겠지만, 문서 작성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하여튼 기를 수 있어.
음, 음,
그리고 SQL은 됐고, R은 그거 보여줬잖아. R for Data Science 있잖아.
음,
어, 헤들리 위컴이 쓴 책이야, 그게.
음,
그래서 이거 보고, 이거를 얼마 만에 보냐면 2달. 아, 2달이 아니라 2주.
음,
2주면은 지금이 10월 7일 있잖아? 10월 21일까지.
음,
근데 이거 보면서 한 챕터씩 보고 질문 있으면
음,
물어봐.
음.
이거를 하고 나면 얼추 한 사이클 돌 수 있거든.
일단 이것만 보자. 그리고 모델링은 R이 되고 나면 알려줄게.
음.
어.
음, 음, 음,
그리고 네가 다이아몬드는 일단 문서를 만들어 왔잖아.
음,
그거를 지금 그냥 잘 가지고 있다가 3개월 뒤에 다이아몬드에 대한 문서를 새로 써.
음, 음.
그리고 한번 비교를 해보면 될 것 같아.
저 포트폴리오는 뭐 형태로 만들어?
보고서로 만들어야지, 무조건.
아, 그러니까 뭐 PPT로 만들어, 뭐로 만들어? 뭐, 이 데이터만의 뭔가 또 그런 게 있어? 소프트웨어가?
어, 있어.
어.
음.